안녕하세요. 일산 서구 대화동 어, 대화마을 휴먼빌 가보겠습니다. 아, 이 대화마을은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만한 곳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 아파트 가격 변동과 거래량, 또 주변 환경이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우리가 오늘 가격을 살펴볼 곳이 이 일신건영 아파트입니다. 이게 이제 대화마을이죠. 그리고 이제 이 일신건영 주변으로 이 대화초등학교와 대송중학교, 또 대화고등학교, 이 학교가 포진이 되어 있고요. 어, 주변에는 이제 제삼 킨텍스가 이제 공사가 착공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 킨텍스와 이 킨텍스 이 세 개가 어, 아마 이 전시장으로 큰 규모를 갖추게 되고요. 단지 앞쪽으로는 한국건설연구원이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테크노밸리가 들어가는 곳입니다. 어, 내년 전반기부터 어, 토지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어, 그럼 여기는 일자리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게 되겠죠. 아마 고용 인구가 약 이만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대화마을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클 거라고 보고, 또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이곳이죠. 이러한 곳이 이제 이 경제 자유구역으로 지정이 된다라 그러면 아마도 큰 변화가 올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어, 고양시 전체가 큰 변화가 일어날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아파트 정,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이천삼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천이백오십오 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천삼백십오 대, 세대당 일 점 영오 대가 되겠고요. 용적률은 백구십구 퍼센트 적용이 됐네요. 어, 여기는, 어, 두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일단 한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구죠. 십구 년도에 어, 스물아홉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육천, 최저가가 이억 육천에 거래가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백십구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고가가 사억 구천팔백, 최저가가 이억 육천삼백팔십. 아, 이십 년도부터 거래량이 크게 일어나면서 가격 상승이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십일 년도 오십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최저가가 삼억 사천. 이십이 년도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사천칠백, 최저가가 사억 오천에 됐고요. 이십이, 삼 년도 스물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구천팔백, 최저가가 삼억 오천오백에 됐네요. 그리고 이십사 년도 열여섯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오천, 최저가는 삼억 천으로 직거래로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사억, 전세 같은 경우는 이억 육천입니다.
아, 이십 년도 최고가가 사억 구천팔백이죠. 최고가가 아, 현재 사억의 매물을 나와 있으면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어, 구천팔백 정도 가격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고요. 최고가가 육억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 대비 이억 정도 가격 조정을 받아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지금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십일 년도 최고가를 찍고 이십이 년도부터 거래가 없으면서 가격 조정을 크게 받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어, 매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대화마을, 어, 일신건영 아파트를 휴먼빌이죠. 어, 둘러봤는데, 여기는 앞으로 이 가치 상승이 크게 될 곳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주변 개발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적은 돈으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한번 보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